一半，
절반,
一半，
절반,
一半，
절반,
一半，一半，
절반,
一半，一半，
절반,
一半，一半，一半。
절반.
淹死，
익사,
淹死，
익사,
淹死，
익사,
淹死，淹死，
익사,
淹死，淹死，
익사,
淹死，淹死，淹死。
익사.
尸体，
시체,
尸体，
시체,
尸体，
시체,
尸体，尸体，
시체,
尸体，尸体，
시체,
尸体，尸体，尸体。
시체.
背，
당하다,
背，
당하다,
背，
당하다,
背，背，
당하다,
背，背，
당하다,
背，背，背。
당하다.
空，
솟다,
空，
솟다,
空，
솟다,
空，空，
솟다,
空，空，
솟다,
空，空，空。
솟다.
上岸，
상륙,
上岸，
상륙,
上岸，
상륙,
上岸，上岸，上岸，上岸，
상륙, 상륙,
上岸，上岸，上岸。
상륙.
变成，
뭐뭐로 변하다,
变成，
뭐뭐로 변하다,
变成，
뭐뭐로 변하다,
变成，变成，
뭐뭐로 변하다,
变成，变成，
뭐뭐로 변하다,
变成，变成，变成。
뭐뭐로 변하다.
僵尸，
강시,
僵尸，
강시,
僵尸，
강시,
僵尸，僵尸，
강시,
僵尸，僵尸，
강시,
僵尸，僵尸，僵尸。
강시.
群，
무리,
群，
무리,
群，
무리,
群，群，
무리,
群，群。
무리.
群，群，群。
무리.
沿路，
길을 따라,
沿路，
길을 따라,
沿路，
길을 따라,
沿路，沿路，
길을 따라,
沿路，沿路，
길을 따라,
沿路，沿路，沿路。
길을 따라.
废话，
헛소리,
废话，
헛소리,
废话，
헛소리,
废话，废话，
헛소리,
废话，废话，
헛소리,
废话，废话，废话。
헛소리.
一堆人，
많은 사람들,
一堆人，
많은 사람들,
一堆人，
많은 사람들,
一堆人，一堆人，
많은 사람들,
一堆人，一堆人，
많은 사람들,
一堆人，一堆人，一堆人。
많은 사람들.
晚上，
저녁,
晚上，
저녁,
晚上，
저녁,
晚上，晚上，
저녁,
晚上，晚上，
저녁,
晚上，晚上，晚上。
저녁.
睡觉，
자다,
睡觉，
자다,
睡觉，
자다,
睡觉，睡觉，
자다,
睡觉，睡觉，
자다,
睡觉，睡觉，睡觉。
자다.
山上，
산에서,
山上，
산에서,
山上，
산에서,
山上，山上，
산에서,
山上，山上，
산에서,
山上，山上，山上。
산에서.
记，
기억,
记，
기억,
记，
기억,
记，记，
기억,
记，记，
기억,
记，记，记。
기억.
报纸，
신문,
报纸，
신문,
报纸，
신문,
报纸，报纸，
신문,
报纸，报纸，
신문,
报纸，报纸，报纸。
신문.
一点点，
조금,
一点点，
조금,
一点点，
조금,
一点点，一点点，
조금,
一点点，一点点，
조금,
一点点，一点点，一点点。
조금.
点，
점,
点，
점,
点，
점,
点，点，
점,
点，点，
점,
点，点，点。
점.
的话，
뭐뭐면,
的话，
뭐뭐면,
的话，
뭐뭐면,
的话，的话，
뭐뭐면,
的话，的话，
뭐뭐면,
的话，的话，的话。
뭐뭐면.
现在，
지금,
现在，
지금,
现在，
지금,
现在，现在，
지금,
现在，现在，
지금,
现在，现在，现在。
지금.
可是，
그런데,
可是，
그런데,
可是，
그런데,
可是，可是，
그런데,
可是，可是，
그런데,
可是，可是，可是。
그런데.
就算，
설령,
就算，
설령,
就算，
설령,
就算，就算，
설령,
就算，就算，
설령,
就算，就算，就算。
설령.
算是，
뭐뭐로 치다,
算是，
뭐뭐로 치다,
算是，
뭐뭐로 치다,
算是，算是，
뭐뭐로 치다,
算是，算是，
뭐뭐로 치다,
算是，算是，算是。
뭐뭐로 치다.
说不定，
확실치 않다,
说不定，
확실치 않다,
说不定，
확실치 않다,
说不定，说不定，
확실치 않다,
说不定，说不定，
확실치 않다,
说不定，说不定，说不定。
확실치 않다.
迷路，
길을 잃다,
迷路，
길을 잃다,
迷路，
길을 잃다,
迷路，迷路，
길을 잃다,
迷路，迷路，
길을 잃다,
迷路，迷路，迷路。
길을 잃다.
别说，
말하지 마,
别说，
말하지 마.
别说，
말하지 마.
别说，别说，
말하지 마.
别说，别说，
말하지 마.
别说，别说，别说。
말하지 마.
方向感，
방향감,
方向感，
방향감,
方向感，
방향감,
方向感，方向感，
방향감,
方向感，方向感，
방향감,
方向感，方向感，方向感。
방향감.
好像，
마치 뭐뭐 같다.
好像，
마치 뭐뭐 같다.
好像，
마치 뭐뭐 같다.
好像，好像，
마치 뭐뭐 같다.
好像，好像，
마치 뭐뭐 같다.
好像，好像，好像。
마치 뭐뭐 같다.
忙，
바쁘다,
忙，
바쁘다,
忙，
바쁘다,
忙，忙，
바쁘다,
忙，忙，
바쁘다,
忙，忙，忙。
바쁘다.
情书，
연애 편지,
情书，
연애 편지,
情书，
연애 편지,
情书，情书，
연애 편지,
情书，情书，
연애 편지,
情书，情书，情书。
연애 편지.
该不会是，
설마 뭐뭐 할 리 없다.
该不会是，
설마 뭐뭐 할 리 없다.
该不会是，
설마 뭐뭐 할 리 없다.
该不会是，该不会是，
설마 뭐뭐 할 리 없다.
该不会是，该不会是，
설마 뭐뭐 할 리 없다.
该不会是，该不会是，该不会是。
설마 뭐뭐 할 리 없다.
照抄，
베끼다,
照抄，
베끼다,
照抄，
베끼다,
照抄，照抄，
베끼다,
照抄，照抄，
베끼다,
照抄，照抄，照抄。
베끼다.
够，
충분,
够，
충분,
够，
충분,
够，够，
충분,
够，够，
충분,
够，够，够。
충분.
告白，
고, 백,
告白，
고백,
告白，
고백,
告白，告白，
고백,
告白，告白，
고백,
告白，告白，告白。
고백.
成功，
성공,
成功，
성공,
成功，
성공,
成功，成功，
성공,
成功，成功，
성공,
成功，成功，成功。
성공.
明星，
유명인,
明星，
유명인,
明星，
유명인,
明星，明星，
유명인,
明星，明星，
유명인,
明星，明星，明星。
유명인.
一言为定，
한마디로 정하다,
一言为定，
한마디로 정하다,
一言为定，
한마디로 정하다,
一言为定，一言为定，
한마디로 정하다,
一言为定，一言为定，
한마디로 정하다,
一言为定，一言为定，一言为定。
한마디로 정하다.
补习，
보충 공부,
补习，
보충 공부,
补习，
보충 공부,
补习，补习，
보충 공부,
补习，补习，
보충 공부,
补习，补习，补习。
보충 공부.
开始，
시작,
开始，
시작,
开始，
시작,
开始，开始，
시작,
开始，开始，
시작,
开始，开始，开始。
시작.
留，
남다,
留，
남다,
留，
남다,
留，留，
남다,
留，留，
남다,
留，留，留。
남다.
不搞错，
잘못한 거 없다.
不搞错，
잘못한 거 없다.
不搞错，
잘못한 거 없다.
不搞错，不搞错，
잘못한 거 없다.
不搞错，不搞错，
잘못한 거 없다.
不搞错，不搞错，不搞错。
잘못한 거 없다.
哪招？
어떤 수,
哪招？
어떤 수,
哪招？
어떤 수,
哪招？哪招？
어떤 수,
哪招？哪招？
어떤 수,
哪招？哪招？哪招？
어떤 수.
怕，
두렵다,
怕，
두렵다,
怕，
두렵다,
怕，怕，
두렵다,
怕，怕，
두렵다,
怕，怕，怕。
두렵다.
跳，
뛰다,
跳，
뛰다,
跳，
뛰다,
跳，跳，
뛰다,
跳，跳，
뛰다,
跳，跳，跳。
뛰다.